오늘 본문이 기록되어져 있는 이십일 장 이전에는 예수님이 그 화요일 성전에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사로, 사도 개인들과의 이 여러 종교 지도자들과의 논쟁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논쟁을 통하여 예수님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외식을 드러내었지요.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 이전에 있는 서기관들의 외식과의 강, 외식에 대한 지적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바로 그 당시 서기관들은 율법의 전문가로 율법을 연구하고 또 필사하기도 하고 주석을 다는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높은 교육을 받았고요. 또 충분한 자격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한 예수님의 경고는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본문이 있는 바로 앞 사십육 절, 사십칠 절을 보시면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로 한 가난한 과부의 온전한 헌금에 대하여 칭찬하시면, 칭찬을 하시면서 바로 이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바로 이 서기관들의 외식적인 모습, 그 모습을 간접적으로 책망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분명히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기관들은 그들의 눈이 늘 사람들을 향했습니다. 그래서 긴 옷 입어 자신을 드러내려 하고요. 시장에서 문안을 받는 것을 좋아하고 또 높은 자리 그리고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종교적 힘을 이용하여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의 가산들을 빼앗기도 하고 또 사람들이 들으라고 외식적으로 길게 기도하기도 하였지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가난한 과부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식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자신의 전부를 드렸음을 예수님의 그 설명을 통하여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배경이 되는 장소는 성서, 성전 안에 있는 여인의 뜰이라는 곳입니다. 여기에는 열세 개의 헌금함이 있었는데 그중 여섯 개는 자원으로 드리는 예물을 넣었고요. 그리고 다른 일곱 개는 각각의 목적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헌금함을 이전 개역 한글에서는 연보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형편이 어려운 이들을 위하여 쓰이는 헌금함으로 추측되어집니다. 당시 헌금함에는 이 동전을 넣으면요, 그 동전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자들 중에서는 자신이 더 많은 헌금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자랑하기 위하여 자신이 드릴 예물을 이 가장 낮은 단위의 동전으로 환전하여 넣었답니다. 그래서 이 많은 동전의 수를 헌금함에 넣음으로 이 떨어지는 동전 떨어지는 숫자가 많을수록 자신이 이렇게 많은 예물을 헌금함에 넣었다라는 것을 자랑하려고 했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넣는 것을 보시고, 이 넣는 것을 보시고의 의미는 꼭 예수님이 눈으로 보셨다라는 의미보다는 바로 이 동전이 떨어지는 것을 들으셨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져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성전에서 많은 논쟁을 인하여 피곤하여 지금 여인의 뜰에서 잠시 쉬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부자들이 그 현금을 넣는 것과 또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보셨던 것이지요. 가난한 과부가 넣은 이 두 렙돈은 당시 유대 사회에서 통용되어지는 화폐 중에 가장 작은 단위의 화폐입니다. 하루 품삯의 오십분의 일에도 미치지 못하는 극히 작은 화폐 단위이지요. 그러므로 두 렙돈은 극히 작은 양의 헌금이었습니다. 그러나 질적 가치를 살펴보면 풍족한 중에 있는 부자가 그 중에 일부를 드리는 것보다 바로 이 가난한 과부가 드리는 이 가장 작은 양의 두 렙돈이 더욱 큰 가치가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 이유를 예수님은 삼, 사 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가난한 과부는 바로 자신의 전부를 넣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소한 오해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자가 일정한 양의 돈을 헌금하는 것 자체가 잘못되었다. 자신의 소유 전체를 다 바쳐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예수님은 헌금의 양의 많고 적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바로 헌금을 드리는 자의 중심 그리고 진실한 마음을 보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과부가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것은 그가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 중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 모습을 어느 성서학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실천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아마 이 가난한 과부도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듣고 그는 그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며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며 그렇게 실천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이지요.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은 온전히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과부의 진실하고 헌신된 마음, 그 믿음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의 중심을 예수님은 알고 계시기에 바로 그의 중심을 칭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는 헌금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아시지요. 우리의 헌신과 봉사의 그 중심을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바쁨 중에 잠시 시간을 내어 드리는 시간의 헌신을 아시고요. 부족한 능력이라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하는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을 하나님이 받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많이 수고하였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다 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 됩니다. 과부의 가난한 형편을 아셨기에 세상에서 가장 작은 두 렙돈이지만 그러나 이 과부에게는 생활비 전부임을 아시기에 그의 마음을 받으시고 그를 칭찬하였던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고 우리의 상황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드리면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다하면 되고요. 그 중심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심을 믿습니다. 이 고난주간 화요일의 행적을 살펴보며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다시 한번 되새겨봅니다. 그리고 이 두렙돈과 우리는 십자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과부의 두렙돈은 세상의 눈으로는 하찮고 작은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십자가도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상은 한 청년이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어떻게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며 미련하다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두 렙돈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받으며 칭찬하고 있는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 인류의 죄 대가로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과부의 두 렙돈이 생활비 전부를 드렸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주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온전히 다 내어놓으신 것이지요. 또한 가난한 과부의 삶의 형편에도 그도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는, 그녀는 지금 자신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바로 그 연약한 이들을 생각하며 온전한 하루치 생활비를 다 드렸던 것입니다. 그렇게 모인 연보교의 헌금으로 바로 이웃을 돌보고 살리는 역사를 이루어갔던 것이지요. 이처럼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신 예수님, 그렇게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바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셨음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로 이 두렙돈은 예수님의 온전한 헌신과 또 예수님의 드림을 통하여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기억나게 하여집니다. 그리고 이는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와도 연결되어지지요. 예수님을 유일한 구세주로 영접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청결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탐욕과 욕심을 내어놓고 오직 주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며 찬양과 기도로 살아가야 하지요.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드리며 믿음으로 겸손히 섬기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형편을 아시는, 그리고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며 우리의 겸손한 섬김을 통하여 교회를 아름답게 또 세상을 복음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하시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과부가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리며 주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는 삶을 살아갔듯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